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요시야가 위대한 이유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하나님을 경노케 한 가장 악한 왕이었던 할아버지 므낫세와 그리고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부하에게 살해당한 아버지 아몬의 아들이 바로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는 할아버지 므낫세와 아버지 아몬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걸었던 왕이었습니다. 요시야라는 이름이 선지자에 의해 예언되었을 정도로 하나님께 쓰임 받은 왕이었습니다. 그는 팔 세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십팔 년 만에 성전을 수리하다가 잃어버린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을 통하여서 요시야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였기 때문에 나라에 큰 어려움이 당하였다는 사실을 그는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율법에 기록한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개혁 정치를 펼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방 신상들과 제단들과 이방 제사장들을 다 제거합니다. 심지어 과거 솔로몬의 이방 아내들을 위해 지은 산당까지 다 제거하고 유대 땅뿐만 아니라 북방 이스라엘에 있는 여로보암이 만든 베델과 단에 세운 제단들도 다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유월절도 회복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간혹 선한 왕들의 개혁 정치와는 달리 요시야의 개혁 정치는 막힘이 없습니다. 마치 불도저가 지나가며 개혁을 하는 것처럼 막힐 것도 거칠 것도 없이 남방 유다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 이미 망한 북방 이스라엘 땅까지 모두 개혁을 합니다. 요시야는 이런 거침없는 개혁의 힘이 도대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그 당시 요시야의 나이는 이십 대 후반과 삼십 대 중반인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젊음이 이런 패기를 주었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 절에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율례를 지켜 행하며 언약을 지키기로 결심하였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요시야는 율법책에 기초하여 계획을 시작하였고 율법의 약속에 따라 막힘없이 불도저와 같은 계획을 한 것입니다. 십팔 년 동안 왕의 자리에 있는 동안에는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계획하지 못했다면 율법책을 통하여 알고 난 이후에는 완전히 다른 왕으로 바뀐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시야는 성경의 말씀을 믿었고 그 능력을 의지하여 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사는 나는 무엇을 기준으로 하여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에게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지, 나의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에는 무엇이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 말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내 감정인지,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이목들인지, 아니면 그 어떤 무엇인가가 내 삶의 방향을 잡는 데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요시야는 모세의 율법책을 따라 자신과 백성들을 여호와께로 돌이킨 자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요시야가 위대할 수 있던 유일한 비결은, 이유는 그의 삶의 방향을 잡는데 바로 말씀이 중심이었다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오직 주 안에서 행하였기 때문에, 주의 말씀이 그의 삶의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요시야처럼 성경을 날마다 묵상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방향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버팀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 외에는 이 험난한 세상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없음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요시야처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요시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요 방향이요 버팀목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